읽어주세요.
보름이는 욕심쟁이. 아이, 심심해. 뭐가 재밌던 일이 없을까? 놀이터에 가면 친구들이 있겠지. 꿀꿀아, 줄넘기 한번 해보자. 내가 한 다음에 해. 뭐라고? 에이! 으앙, 보름이 노랑 안 놀아. 저기 멀리 토끼가 있네.
그래?
토끼야, 나 좀 타자. 순서대로 태. 아니네. 순서대로 태. 깐둥. 싫어, 저리 비켜. 너랑 안 놀아. 여우야, 나도 탈래. 그럼 기다려. 아우! 아우! 뭐? 기다리라고? 비켜! 보름이 너랑 안 놀아! 아우! 아우! 다람쥐야, 나도 건너기 한번 하자. 조금만 기다려. 똑바로. 빨리 공을 달란 말이야. 나랑 안 놀아. 아유, 아유, 아유. 고양이야, 우리 같이 하자. 조금만 기다려. 야호! 야호! 재미있는 걸 나 한번 하자. 조금 이따가 줄게. 내가 먼저 할래. 으앙, 보름이 노랑 안 놀아. 모두 가버렸네. 그럼 이제 난 누구랑 놀지? 내가 잘못했으니까 친구들에게 사과해. 땡땡땡. 얘들아, 미안해. 다시 안 그럴게. 사이좋게 놀자.
다 읽었어요?
네.
네, 잘했어요. 고마워요.
네.